자, 안녕하세요. 손일본학 전공입니다. 오늘은 품사별로 명사형으로 어떻게 바꾸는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타이틀은 품사별 명사형, 동사, 형용사, 형용동사의 명사형에 대해 학습한다입니다. 그럼 차례를 보시겠습니다. 동사, 형용사, 형용동사를 명사화시키는 것, 각 품사별 명사화시키는 법, 그리고 주의할 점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체 동사, 형용사, 형용동사를 어떻게 명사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품사들이 아닌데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사, 형용사, 형용동사를 명사화한다? 동사, 형용사, 형용동사를 일본어에서는 쉽게 명사로 바꿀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모양의 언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다. 각 품사별 명사화 활용법. 동사의 경우 첫 번째, 삼류동사는 명사화를 하지 못합니다. 명사형 자체가 없습니다. 일류동사는 마스형으로 만든 다음에 마스를 붙이지 않은 상태가 동사의 5단 동사의 명사화입니다. 예를 보시면 書く 쓰다를 마스형으로 바꿔서 書き로 바꾸면 쓰다에서 쓰기로 명사화가 됩니다. 일류동사는 마스형으로 만드는데 이게 되게 간단합니다. 이류동사는 어미를 제거하면 됩니다. 예를 보시면 食べる 먹다에서 食べ 하면 먹기로 명사화가 됩니다. 형용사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형용사는 어미를 2에서 4로 바꾼다. 예, 重い 무겁다 에서 重さ 무거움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深い, 深さ 깊다에서 깊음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형용동사의 경우는 형용동사는 어미를 버리고 어간만 남깁니다. 예를 보시면 신세츠다, 신세츠, 친절하다 해서 친절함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켄코다, 건강하다 해서 켄코, 건강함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의할 점에 대해 벌써 설명할 시간이 왔네요. 주의할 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형용사의 명사형 활용은 어미를 사로 바꿔서 활용하지만 어미를 미로 변환시켜 활용하기도 하는데 이게 일부 동사에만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유가 있는데 이유는 사는 무게, 깊이처럼 속성의 정도 수치를 나타내는 명사화이고 미는 예를 들어서 후카미, 심오한 정도 등 속성에 대한 추상적인 감상을 나타내는 명사화이기 때문입니다. 예외로 제가 저번에 부사적 형용사의 부사적 용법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 부사적 용법인 치카크, 토크, 하야크, 오쿠도 명사적 용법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짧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리가토 고자이마시다. 수고하셨습니다.